사사기 이십일 장 십삼 절부터 마지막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십삼 절로 마지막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들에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자들 중에서 사이어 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풍족하더라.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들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여자들에게 그들의 아내와 아들들을 하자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나를 베냐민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로다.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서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우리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질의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다른 베델 북쪽에 있는 여자들을 들어 그들을 우리에게 주었느니라. 이는 우리가 사역할 때에 각 사람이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지 못하였고 너희가 사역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였더라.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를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집과 자기의 가족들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가더라.
같이 읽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사사기 마지막 말씀이죠. 네, 사사기 마지막 결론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마지막 말씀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주요 내용은 이스라엘 연합군이 이제 베냐민 지파를 존속시키기 위해서 어, 길르앗 야베스 처녀들을 살려다가 베냐민 지파 남자들에게 줬음에도 불구하고 숫자가 모자라자 에, 어떻게 하면 어, 이 베냐민 지파 모든 남자에게 여자를 얻어 베냐민 지파가 존속할 수 있게 할까 하고는 또 다른 방법을 이제 모색하게 되는데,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자, 십사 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자, 그래서 또 다른 방책을 모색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가서 포도원에 숨어 이십일 절 보다가 실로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자, 그래서 또다시 한 가지 방책을 냈는데 그게 뭐냐 하면 해마다 실로에서 여호와의 명절에 춤추러 나오는 여자들이 있다. 그 여자들을 훔쳐서, 나쁘게 말하면 납치죠. 해서 데리고 가서 부인으로 삼아서 너희 기업을 유지하라. 이제 이렇게 한 거죠. 여기 여호와의 명절이라고 그랬는데요. 정확히 어떤 명절인지는 얘기하지 않지만 어, 이게 뭐 초막절, 추수감사절이 될 수도 있고, 어, 여호와의 명절은 몇 가지가 있죠. 다, 다 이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되는 절기요 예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는 그런 여자들을 납치해서 자기 아내로 삼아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 여자들은 무슨 죄가 있어서 이런 일을 당해야 되죠? 엄연히 한 가족의 딸이 되고 또 누이가 되고 형제가 되고 하는데, 아이, 성스럽게 하나님 앞에서 축복을 받으면서 결혼을 하고 새로운 가정을 이루고 해야 할 그런 권리가 있는, 아, 이런 사람들을 자기가 원하지도 않는 사람에게 납치를 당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강제로 가서 베냐민 지파의 부인이 돼서 살아야 되니 이게 도대체 무슨 짓이냐 이거죠. 기가 막힌 일이죠.
십오 절 볼까요? 십오 절. 자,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하나님이 빠지게 하신 건 아니죠. 자기들이 과도한 응징으로 한 지파가 사라질 뻔한 것이죠. 그래서 자기들이 베냐민을 위해 뉘우쳤다는 거죠. 뭐냐면, 아, 자기들이 한 짓이 잘못됐다. 예, 너무 과하게 사람들을 베냐민 지파를 죽였다. 뉘우친 거죠. 여러분, 사실은 이 뉘우침이 앞에서부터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뉘우치면 어떻게 해요? 자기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행동을 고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뉘우치긴 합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들의 잘못을 어떻게든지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자꾸 회개한 방법을 동원해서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길르앗의 이 여자들을 자기 딸 안 주기로 맹세했으니까, 다 약속했으니까, 예, 그것 지키기 위해서 길르앗 야베스 처녀들을 붙잡아다가 주더니, 자, 그것도 모자라니까 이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는 여자들을 납치해서 가라. 아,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근데 사실 여러분, 실로도 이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땅이기 때문에 에브라임 지파의 딸이라고 해도 상, 다른 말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의 약속에 따르면 이 실로에 있는 여자들도 베냐민 지파에 주면 안 돼요. 그래서 그렇게 따질 수 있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 우리가 딸을 안 주기로 했는데 그렇게 해서 우리 실로의 에브라임 지파의 딸들을 데려가라 그러면 그거 우리가 베냐민 지파의 딸 안 주기로 한 거 어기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아주 이상한 논리를 폅니다. 이십이 절을 한번 볼까요? 이십이 절 시작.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라 하겠노라 하매. 자, 이렇게 하면은 어, 너희들이 자의로 준 게 아니지 않느냐. 자의로 준 게 아니고, 예, 그들이 훔쳐가고 납치가 해서 간 것이니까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것을 너희가 깨지는 아닌 게 아니냐. 아주 그럴듯한 명분을 제시하죠.
너희에게 죄가 없을 거다. 그러면 너희는 죄 안 짓고 베냐민 지파 존속시키는 일에 방법은 문제는 해결되고, 이런 논리를 폈다는 거죠. 자, 뭐 어쨌든 다 좋다고 해요. 그러면 어쨌든 그 여자들은 뭐예요? 그렇게 강제로 납치당한 여자들은 뭐냐고요. 그들은 생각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닌 거죠. 네. 여기 지금 너희에게 죄가 없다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하나님 백성들의 삶은 어떻게 하면 죄 안 짓느냐, 이것이 최고의 가치에 있는, 가치가 있는 삶이 아니죠. 우리는 어떻게 하면 죄 안 질까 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 정도의 수준으로 살아서는 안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어딘지 잘 모르겠다 할 수 있어요. 우리 그럴 때 많죠. 정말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잘 모를 때가 많다. 그렇다 할지라도 어떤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냐 하는 정도는 판단할 수가 있죠. 죄 안 짓는 삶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느냐, 이런 삶을 살아야 되지. 죄만 안 지으면 이상한 논리를 펴서 다른 사람이 피해봐도 괜찮다, 이런 삶을 살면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자기들의 잘못을 만회하고자 자꾸 이상한 방법으로 해괴한 논리를 펴서 하지만 하나님 앞에는 잘못된 삶들을 살고 있고, 그래서 자꾸 힘 없는 여인들이 피해를 당하고 하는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이런 논리를 펴서 이렇게 하면 니들 죄 없는 거 아니냐 얘기했어요. 자, 그래서 그대로 시행이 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시작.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그런 방책을 제시하니까 베냐민 자손이 실제로 그렇게 했다는 거죠. 이십삼 절에 보니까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를 삼았다. 자, 그래서 그렇게 해서 베냐민 지파의 여자, 여자들 어, 아, 이렇게 공급해 주는 거, 이 문제가 해결되니까 어떻게 했다고요? 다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 집으로 돌아갔더라 그랬어요.
이제 문제 해결됐다는 거죠. 야, 이렇게 하니까 문제가 해결됐다. 아무 문제 없어. 이제 다 됐어. 잘 됐어. 그리고 다 돌아갔다는 거죠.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여자들은 뭔 죄냐고요. 여자들은. 앞에서 한 레위인이, 그 노인도 그렇죠. 자기 집에 레위인과 첩을 데려다가, 예? 아무도 영접하지 않는데 그래도 괜찮은 한 노인이 그 나그네를 다 영접했어요. 밖에서 와서 소돔의 사람들처럼, 예? 그 사람 끌어내라. 우리가 상관하리라. 그럴 때 여기 내 딸들이 있다. 여기 첩이 있다. 데려가라. 마음대로 해도 좋다. 여자들이 계속해서 힘없는 여자들이 피해를 당하고 유린을 당하고, 그렇게 해서 유린을 당해 죽었는데, 성폭행 당해 죽었는데 또 열두 덩이 찍어서, 그래서 엽기적인 이런 일들을 레위인이 행하고, 계속해서 힘없는 여인들이 유린을 당하고 그렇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다 집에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도 손들고 이거는 아니지 않느냐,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이 아무 문제 없다고 다 집에 돌아갔다. 문제는 있는데 다 돌아갔다는 거예요. 왜 그렇다고요? 맨 끝에 답이 있는 거예요. 이십오 절 맨 끝에 시작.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런 일이 발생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왕이 안 되시고 다 자기의 소견대로 세상의 방법과 생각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 한 사람도 손들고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지 않느냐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이게 서글픈 거죠. 이게 사사시대의 모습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삶을 다스리지 않으면 이상한 논리와 회개한 방법으로 문제를 처리해 놓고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한 사람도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지 않느냐고, 이건 잘못된 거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이 다 묻어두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게 사사시대의 마지막이에요. 사사기의 마지막이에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역사를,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이 역사를 이렇게 흘러가도록 그냥 두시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죠. 사사기는 이렇게 끝나지만 사사시대는 이렇게 끝나지 않게 하세요. 사사시대 말기에 하나님이 두 여인을 일으키시죠. 이제 그 다음에 룻기가 이어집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나오는 게 사무엘 상이 이어집니다. 자, 룻기에 누가 등장합니까? 이방 여인 룻이 등장을 하죠. 사무엘상 넘어가면서 제일 먼저 누가 등장합니까? 기도의 여인 한나가 등장합니다. 이런 믿음의 여인, 기도의 여인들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사시대에 힘없는, 하나님이 왕으로 다스리지 않을 때에 힘 있는 남자들에 의해서, 꼭 남자 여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힘없는 사람들이 피해를 당하고 유린을 당하고 그런 삶이 펼쳐졌지만, 하나님은 그 힘없는 사람들 또 그들의 기도를 통해서 새로운 희망의 역사를 펼쳐가시는 이런 모습을 그 다음 룻기 사무엘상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오늘 이 시대가 사사시대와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믿음으로 살고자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자 하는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어두운 세상에 새로운 희망의 역사를 펼쳐가시는 그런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신암교회 앞날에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사사시대가 결국 이렇게 어두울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던가, 하나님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마디로 말씀하셨습니다. 왕이 없으므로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다 보니 세상 사람들처럼, 하나님 없는 사람들처럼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그렇게 살아갔다. 하나님, 우리는 이렇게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어떤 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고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하신 바인가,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룻을 통해서 또 한나를 통해서, 기도의 여인 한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낸 마리아를 통해서 새로운 희망의 역사를 펼쳐가신 것처럼 오늘 이 아침 기도하는 우리를 통해서 우리 신암교회 역사의 새로운 희망을 펼쳐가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